그러면 대략 몇 개월 정도 걸린다고 봐야 돼요?
어, 몇 개월 안에 끝나면 좋은데 통상적으로 몇 달 안에 끝나기는 어렵고요. 뭐 아무리 쟁점이 없어도 일단 기본적으로 조정도 해야 되지, 뭐 그다음 소송 가고 이러면 일 심에서 끝나고 항소를 만약에 안 한다고 해도 일 심까지 하는데도 최소 뭐 한 일 년 정도는 걸린다고 봐야죠. 근데 이제 재판 시작하고 나서 갑자기 합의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 경우는 뭐 되기 나름이니까 뭐 삼 개월 안에도 끝날 수 있겠죠. 갑자기 합의, 합의가 됐으니까. 근데 그런 경우는 통상적으로는 한쪽이 뭐 재혼을 급하게 해야 된다든지 약간 뭐 어떤 사정이 있는 케이스고요. 뭐 흔하지는 않습니다. 이미 이혼 조정, 그 이혼 소송까지 왔을 때는 감정이 많이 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그렇게 합의가 되고 이런 경우는 흔치는 않고요. 조정을 하고 판결까지 정석대로 받으려고 하면 아무리 초스피드로 어, 쟁점 없이 진행이 된다고 해도 칠, 팔 개월은 잡아야 되겠죠. 그리고 만약에 쟁점이 많다, 그리고 일 심이 나와도 사실 항소, 상고 계속할 수 있잖아요. 뭐 이런 뭐 하염 없죠. 제가 한 사건은 아닌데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삼 년 반, 사 년 정도 걸린 친구가 있고요. 엄청 고통스러운 과정이었죠. 그러니까 이런 기간이라는 거는 그 쟁점과 뭐 상대방 태도와 전체적인 진행 상황에 달린 거기 때문에 평균이라는 게 큰 의미는 없어요. 근데 대충 뭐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, 예, 일 심만 한다고 하면 그 정도가 평균이긴 합니다.